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졸업사진을 찍는 날입니다. 아침부터 학교를 가려니까 아주 힘드네요. 황무지 마녀가 되는 느낌. 제 진보다리입니다. 지금 교실에 애들이 있을지 궁금한데 아, 있을 것 같아요. 어, 문 열려있다. 안녕. 우와, 개더워. 교실에 왔는데 친구가 한 명 있네요. <laughs> 지금 찍어도 돼? 아, 아직은 안 돼? <laughs> 그럼 좀 이따가 다시 찍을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니가 나온다며!
내가 부끄럽다 이거. 부끄럽대.
저희 지금 졸업사진 찍으러 가요. 돌멩이 <laughs> 아에서 손 손 손. 돌멩이 손.
나, 나 유튜브 나온다.
와!
놀래라.
너 찍을래?
어야, 박서혜 너무 귀여워. 야, 너 졸라 예쁘다. 어, 진짜 예쁘다.
뭐야?
박서혜 개 귀여워.
공주예요, 공주.
뭐야, 어, 박소희 니 진짜 개 귀여운데? 야! 아.
어.
우리 내려가자.
어. 안녕.
안녕. 어, 나도 출연할래.
어? 민영이 오늘 뭐 하세요?
오늘 오늘 카드캡터 체리에 나오는.
아! 카드캡터.
<laughs> 근데 엉덩이가 터질 것 같아. 너무 작아서.
네? <laughs> 괜찮아요. 예쁠 거예요. 아! <laughs> 돌멩이의 출연. 현규도 나올래?
살짝이야.
어.
나 일단 내려가자.
어.
네.
아, 야, 잠깐만, 우리 폰 안 냈네.
아, 예!
나 있다.
아, 기분 너무 좋아요. <laughs> 니어 나올래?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연이에요.
투지원, 투지원.
<laughs> 투지원 one two?
야, 우리 어디 가?
어? 우리 어씨 어, 어씨.
아, 야, 야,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어. 아, 네.
안녕.
아니야.
뭐 유튜브에?
어.
Shake it, shake it, 고고고였지.
문지가 나한테 뭐랬는지 알아? 레코네. 어? 레코네 나한테.
어, 우와, 힙하다.
야, 너 우리 잘 어울리는데?
<laughs>
아, 막 아.
김한규 씨가 나한테 힙하대.
야, 우리
야, 쟤 설마 유튜브 찍어 너?
나올래?
어.
힙한 친구.
나를 너도 나오란 말이야.
아, 아이고.
아, 찍고 있어. 나 얼굴 얼굴 나오면 가려줘.
어? 어. 그래, 그래.
모자이크 해줘.
그래. <laughs> 나올래? 어, 와우. 어, 나와도 돼?
나도 돼. 어차피, 어차피 우리가 아는 애들은 볼 일이 없잖아.
아.
남자애들만 뭐 돼.
그래.
아니 아니 아니
안녕하세요. 경인이가 너무 귀여워요. <laughs>
아, 부끄러워.
어, 오늘 졸사 잘 찍으세요.
아까 이거 찍었는데 너무
<laughs> 애들 다 지금 그거 컨셉 사진 찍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니, 네.
이거 사진 찍으러.
네. 네.
네.
저희 지금 사진 찍으러 가요.
찍고 있어?
<laughs> 가요. 간다고요. 아, 이런 편집하기 좀 힘든데. 아.
아, 맞아.
내 말이 많으면 편집하기가 힘들어.
아, 맞아. 그 말이 흐름이 있으니까.
어.
Open your eyes.
그러니까 시작할 때 무조건 아 이렇게 시작해. 그리고 끝낼 때도 아
Open your eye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쟤 다 주력이 일 학년이야.
와, 우리 하겠는데? 아, 일 학년.
Open your eyes.
아, 쟤네 열심히 한다. 우리도 열심히 해야 되는데.
그래, 진짜 열심히 하는.
어.
나는 자리를 정했다.
어디?
어.
돌 위에.
돌, <laughs> 돌메이.
야, 일단 저기 가자.
아, 그래. 장미박 장미.
뭐야, 저 반티야? 반티 입고 연습하는 거.
어우, 저 야쿠자 아니야?
어? 어? 야쿠자? 아니다, 저 그거다.
미안.
<laughs> 이누야샤에 나오는 걸걸?
<laughs>
야쿠자는 나뿐이다.
얘들 아직, 아, 얘네들 아직도 찍고 있네.
불쌍해. 빨리 끝나는 게 확실히 좋네.
저희 그 졸업사진 찍는 건 다 찍고 지금 시간이 남아가지고 점심 먹기 전까지 친구들이랑 놀러 가고 있어요. Photo time.
Open your eyes.
<laughs> Open your eye.
저기는 아직도 찍기 삼매경입니다. 친구들 사진 찍는 거. 현디의 폴라로이드 카메라로 사진 찍기. 뭐해? <laughs>
불 안 보이겠지? 하나, 둘.
예쁜 장미. 현디의 뒤태. 돌멩이의 뒤태.
졸라 웃겼는 거 봤냐?
다현이에요. <laughs> 오늘 미니마우스 분장했어요.
나 치마.
<laughs> 아, <laughs> 왈랄라. <laughs> 손에는 미키마우스. 어, 어 너무 귀엽다 이거.
맞지?
<laughs> 어.
귀엽지? 너도 나올래? 유튜브. 어.
<laughs> 이 친구는 곰돌이 푸 민선이 랍니다.
민서.
<laughs> 둘 다 너무 귀엽다. 어, 이거 손, 손 너무 잘했어 이거.
어? 맞지?
꿀 먹는 거.
야, 이거 완전 먹는, 완전 꿀 먹는 거 같아.
어. 냠냠. <laughs> 안녕히 계세요.
잘가. 뭐야, 유튜브 해?
어. 지금 줄넘기 하고 있어요. 친구들 찾아서 떠나는 길.
둘이 잘 안 보이었는데 네가 어! 해서 봤는데 그러면 그때 날아가고 있었어 그냥.
<laughs> 아, 치, 치, 친구가 <laughs> 돌 위에 사진 찍는다고 올라가다가 넘어져가지고. 아, 수민이, 수민이 오늘 별 잘하셨어요?
아, 안 올려서.
어, 어, 아, 예림이, 아, 이번에 얼굴 안 가리고.
저는요.
<laughs> 네, 선민이고요. 오늘 미치아 했대요. <laughs> 아, 예쁘다 근데.
모자?
아, 보여줘도 돼?
아, 보였죠?
아, 너무 예쁘다 우리 선민이. 얼굴도 예쁘고 몸매도 예쁘고.
<gasps> 이거 뭐야? 완전 신기해.
<laughs> 어, 아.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는 거지?
<laughs> 이거 니네 이제 거의 어?
준아도 갈까? 준아.
준아? 준 준아 어디 있는데?
저기 돌려 카메라를.
어? 아, <laughs> 뭐?
야, 배준아 촬영 나올래 얘들아? 유튜브 나오고 싶지 않아?
아!
나도! 와, 아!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하고 맞아? 어, 맞아, 맞아. <laughs> 유튜브.
지연아, 너 뭐 입었어?
아, 맞네.
넌 뭐 입었어?
나, 나 야쿠자 했잖아, 아까.
햄버거 먹어요.
<laughs> 어, 이거 지금 밥 먹잖아.
배고파.
나 햄버거 먹을 거야.
햄버거 먹을 거야?
애들 다 찍어봐, 쟤네들.
아, 찍, 찍어도 되냐 물어볼까? 어. 얘들아, 이거 유튜브 나가 안 찍어도 돼? 아니야.
유튜브 나오는 거래.
어떻게 나와? 몰래.
동그라미 씨, 동그라미 씨, 동그라미 씨.
나오고 있어 이거.
<laughs> 동그라미 씨.
동그라미 씨, 동그라미 씨다. 동그라미 씨다.
어떻게 나와? 전신샷 찍어줘, 애들 다.
변신샷? 애들? 애들 잠깐만.
구독, 좋아요.
안녕. 아휴, 힘들다. 거기다 거기. 감사합니다. 청파도다. 어, 나 구글 안 봤어.
야, 나는 졸라 입고 자신.
어, 니, 아, 안 될래?
나 오늘 일정 안 떴어. 너 뭐 하는 거야? 지금 찍고 있어?
응. 오늘의 급식. 고기랑 호떡이랑 이거 겉절이랑 청포도랑 밥. 내 부인 먹어. 친구의 부인, 친구의 밥.
대전 가는 길.
여러분, 저희는 매점 가는 길이에요.
나 너무 많이 좋아하지 마.
아, 더워. 이거는 지금까지만 볼 수 있는 옷입니다. 좀 이따 다시 교복 입어야 돼요.
Why?
삥꾸삥꾸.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씹혔고요.
씹혔고요. 또 씹혔고요. 계속 씹히고요.
아, 걸레 냄새 나.
원래 재밌게. 어. 아, 힘듭니다. 힘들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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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매점 <laughs> 너 나올래? 아, 나와도 돼?
나?
어. 아, 아, 뭐, 너 나오기 싫으면 나 지워줄게.
아, 아무 생각 없는데.
다 지워, 다 지워.
아, 그래?
응.
<laughs> 편지. 찡긋? <laughs>
꼬봉이야?
오! 마음서치.
난 뭐 먹지? 난 뭐 먹지?
아, 애들이 너무 많다. 내 얼굴만 찍어야지.
좋아.
아, 지킴. 모두 날 따라잡아라.
천이백 원. 허실을 내려놓으니까 애들이 보이는 것 같다.
아이스크림을 사고 갑니다. Cheers. Cheers.
이빨 나갈 것 같아.
<laughs> 맛있네요. 근데 우리 그거 안 하나? 그거 줄넘기.
안 나온 것 같은데?
음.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오늘 체육대회여서 <laughs> 나올래? <laughs> 이렇게 옷을 입었습니다. 이게 저희 반티예요.
야, 나 유튜브 나온다.
<laughs>
소야! 좋단다.
나중에 또 찍을게요.
아, 저 진짜 길어요, 저거.
이제 얼굴만 안 나오게 제발요. 지금 교장쌤 훈화 말씀하는데 진짜 듣기 싫다. 그치?
<laughs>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laughs>
우리 스웩.
스웩. 아, 근데 앞에 안 보인다 이거. 어떻게 찍지?
앞에 안 보여?
아, 아니, 아니, 앞에 안 보이는 게 아닌데 살짝 이렇게 이렇게 보면 맑은데 이렇게 보면 흐려.
아, 당연하지 선글라스인데.
<laughs>
이건 편집해줘. 입.
오늘 마침 스승의 날이래요.
살 떨어지겠다.
안녕하세요, 수안씨. 오늘 또 참 예쁘시네요. <laughs>
줄넘기 걸릴 각.
유민이. 아. <laughs> 저희 지금 오십 미터 달리기 예선전 한대요.
우리 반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친구들 <laughs> 다들 다들 특색 있게 입었네요. <laughs> 아, 이거 말을 못하겠어.
공무원, 공무원들, 공무원들.
어? 어, 공무원들.
야, 강경인 나와라.
<laughs> 어, 맞네.
소방관 일로 와.
어, 다, 다.
이름을 불렀어?
어?
공무원. 어차피 이름 나가.
야, 근데 나 안 보여.
어, 그거 봐, 다들 그거네.
공무원.
공무원.
나 바지가 안 보여.
아, 내가. <laughs>
우리 장애가
일 학년들 다 지금 줄넘기 하고 있어요. 나올래? 뒤로 확 돌아와줘. 착! <laughs> 어, 어. 여러분, 저희 방금 줄넘기 하고 왔는데 삼 등?
우리 몇 등 했어? 이 등? 삼 등이었어?
어쨌든 졌어요. 그래도 <laughs> 즐거우면 됐죠. <laughs> 이제 이제 계주 한다고 하네요.
개주는 잘하겠지.
현주 파이팅! 파란색 옷 입은 애들이 저희 반인데요. 어, 지금 계주 나가려고 이렇게 다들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 지금 일 학년들 계주 뛰고 있어요. 지원아.
아야, 와, 야, 짱구가 이긴 것 같다.
우와.
짱구 이긴 것 같다.
짜, 짱구. 오, 어, 어.
어, 야, 아니, 나 레인 안 가야지. 레인 안 레인 안 짱구 아니, 저 뭐 텔레토비.
야, 야, 짱구 개빨라. <laughs> 짱구. 어, 저 머리 떨어진다.
아, 머리띠, 머리띠 때문에.
어, 어.
아, 저기 이겼다. 아, 저 머리띠 왜 나와?
뭐, 나왔어? 어? 어, 찍고 있어.
텔레토비 이겼다.
뭐, 뭐 했어?
텔레토비 이겼다.
어, 야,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어, 뭐야, 어, 잠깐만, 잠깐만. 오, 진짜 빠르다. 나 막 진짜 빠른데? 아, 홍수도 진짜. 와,
우와!
야, 이게 뭐.
이야, 텔레토비가 이겼네요.
동그라미 씨 브이로그 언제 올려주실 거예요?
저, 저 오늘 편집하고 내일이나 내일 내일쯤.
야, 니 유튜브 너무 재밌다.
아니,
뭐 배워있는데.
아니 쟤네가 뒤에 받는 애한테 들어 자기 여기 들어간다고 방해.
애들 진짜 잘 달, 잘 달린다. 학년 연락할수록 더 잘 뛴다.
뛰어가면서 받아야 되는데.
와, 뭐야?
어, 얘 누구야? 근데 왜 이렇게 빠른데? 한복이 뛰기가 불편해. 그럴 만해.
그래서 우리가 한 번 안 했잖아. 다행이야.
다행이네.
정말 다행이야. 헐, 저거 개 잘 뛴다.
어, 와, 멋있다.
어, 야, 됐다, 됐다. 야, 현주야 머리 됐다, 이제 뒤에.
어, 그러네? 야, 셀카 먼저 사진 한번, 우리 사진 한번 찍자. 니 셀카 보고 우리 사진 한 번만 찍자. 와, 코너 돌 때 치고 들어가는 거 봐.
야, 저게 기술이.
와, 대박!
와, 도복이 이긴다, 도복이 이겼다.
따라잡았다.
아, 나 검은색 도복이.
와. 아, 근데 도복일 것 같았어. 근데 이게 예선이잖아. 나의
아, 미친놈이야.
저 왠지 마리오가 이길 것 같아.
와, 이 학년 진짜, 진짜 잘 뛰는데.
와, 치고 들어가는 거 봐. 아, 나는 저 노란색이 이겼으면 좋겠어.
오, 야, 저 하이큐 입은 애.
난 마리오 이길 것 같아. 마리오 이길 것 같아. 아니, 저게 역전을 해가지고 마리오가 따라가는 거야. 마리오! 아, 마리오.
어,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와, 야.
다행이다, 내 마리오 이겨야지. 마리오! 마리오!
아, 아, 마리오 이긴다, 마리오 이긴다.
어, 마리오!
와, 마리오 이겼다.
마리오! 와, 대박다리. 와, 야, 잠깐, 쟤 너무 빠른데, 쟤?
와,
따라잡는다!
어.
야, 너무 크다.
어이, 야, 야, 다리가 그냥 성큼성큼한데?
아, 뭐야? 우와, 다리 길다.
어.
어.
존나 잘 뛰네.
전체적으로 저거 뭐지? 저거? 어, 아, 따라잡혔어. 어, 안에, 안에, 안에 레인. 친구. 아, 근데 저거 실격되잖아, 저러면. 아, 저게 넘어진 이유가 있네. 왜, 왜? 아, 아깝다. 아.
누가 이겼어?
저기, 저기, 하이.
아, 하이큐. 아, 마리오 이길 수 있었는데. 아깝다.
아, 저기 너무.
아이고.
이현주 어딨어?
저기, 아닌데.
아, 이현주 제주.
아, 저, 저, 개주, 개주.
아, 뭐야. 혹시 신청곡 있으면 디엠으로 보내던가 해줘. 야, 이거 출발 이긴다. 와, 개빠르.
이거 지금 삼 학년 달리고 있어요.
도대체 이 나라 무슨 노래지? 어, 양예빈 달렸네. 어, 뛰었지? 어,
미친. 야, 뛰는 거 봐. 야, 쟤네 이겼다, 소방관.
야, 완전 저기 오면서. 아, 완전.
어!
뭐야, 경찰복.
경인이 뛴다, 경인이.
경찰복 미쳤나? 어, 경찰 누가 이래? 아, 김민성!
경인이 일 등이다.
김민성! 김민성 빠르잖아. 아, 김민성 진짜 잘 뛴다.
애들 진짜 잘 뛰나.
얘들아, 삼 등이야. 아니, 사 등이었네.
얘들아, 우리 응원하자, 응원!
야, 우리
이제, 이제 저희 반 뛰어요. 저기 파랑이들. 우리 반장!
야, 지원아, 우리 첫 번째 타자 누구야?
너무 모르겠어.
야, 다 같이 하면 삼 학년 일 반 화이팅 하자.
어. 야!
예, 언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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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애들 뛰면.
삼 학년 일 반 화이팅 외쳐.
어, 유민가, 유민이.
야, 누가 아무나 하나, 둘, 셋 해봐. 아무나 하나, 둘, 셋 해봐. 하나, 둘, 셋.
삼 학년 일 반 화이팅!
임가야, 제일 빠르다! 임가야, 제일 빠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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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송설아! 윤동서! 현지야!
어, 놓쳤다. 오빠 놓쳤다, 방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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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애다, 미애! 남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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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남미 존나 빨라!
정서야!
서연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오케이. 와, 우리 반 일 등이다!
정서영! 정서영!
아, 너무! 야, 우리 반 일 등이다! 근데 저희 반은 그 예선에서 져가지고 오늘 안 해요. 야.
뭐 뭐야 뭐야? 어, 야, 텔레토비 이겼다. 텔레토비 이번에 진짜 잘한다. 달리기도 잘하고. 이번에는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자리를 바꿔서 다시 해요.
글로벌 아이돌의 꿈을 향해 레이스를 시작한 세 명입니다. 절대 포기할 수 없는 그들의 꿈은 무엇인지
어, 텔레토비 또 이긴다. 아, 텔레토비 이겼다. 저희 아이스크림 받았어요. 아이스크림 보여주세요. 아이스크림! 설레임. 이거 하고 이제 저기 농구해야 돼요. 여러분, 얘는 제 친구 가은, 가은이에요. 김가은. 아! 왜? 내 뒷모습만 나왔어. 여러분, 이게 저희 체육대회 급식입니다. 이건 제 친구 급식.